드디어 철판아이스크림 이 탄인데요. 이제 댓글에 보시면은 딸기와 바나나를 섞어서 만들어 달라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오늘 딸기와 바나나를 이용해서 한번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 편 때 많은 의견들이 있었어요. 시멘트 같다, 갯벌 같다 이런 의견이 많아가지고 이번에도 잘 될까 걱정이 많은데 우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똑같이 우유, 휘핑크림, 딸기, 바나나를 지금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철판아이스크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갯벌과 시멘트가 되지 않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연습을 해봤는데 네, 많은 분들이 휘핑크림 양이 좀 적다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리고 우유 다 휘핑크림 일로 넣어야 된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오늘은 좀 휘핑크림 양을 좀 많이 넣어볼게요. 휘핑크림이 좀 적었던 걸 수도 있으니까. 자, 우선은 제가 영상을 한번 좀 더 살펴봤었거든요. 보니까 건더기를 우선은 다지고 그 다음에 우유와 휘핑크림을 넣는 거였어요. 딸기를 먼저 이 정도로 다져볼게요. 이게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희 집 근처에 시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급하게 이렇게 사온 딸기입니다. 어, 딸기잼 같아. <laughs> 그 식빵에 나오는 딸기잼인데 식빵에 바르는. 그리고 바나나 두 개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우유를 먼저 부어볼게요. 우유는 한 이 정도? 휘핑크림 양이 사 대 일이었으니까 좀만 부어볼게요. 이 정도쯤이면 된 것 같은데 저번에는 휘핑크림하고 우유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망쳤던 것 같아요. 오! 비주얼 괜찮아, 비주얼 괜찮아. 상당히 맛있어 보여요, 여러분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약간 성공의 기미가 보여요, 여러분들. 약간 파스텔 색깔 나요. 이거, 이거 완전 주걱 색깔이랑 똑같은데? 자, 우선 펴봤는데요. 한번 제가 한번 바로 잘라서 롤을 해볼게요. 어, 너무 액체인데, 이거? 어, 너무 액체야, 이거. 어, 너무 액체인데요, 여러분들? 휘핑크림을 좀 더 넣어볼까요, 우유랑? <laughs> 처음에는 어, 괜찮았는데, 이거 시, 어, 아까는 자신만만했는데, 이거 벌써부터. 여러분들 약간 전문가의 손길이 됐죠? 손기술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 약간 걸쭉해졌습니다. 휘핑크림을 넣으니까. 자, 롤 해보겠습니다. 어, 아직도 너무, 너무 물이 많아. 어! 자, 우유랑 우선 휘핑크림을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거 슬슬 이거 느낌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 저번 편은 너무 잘 얼어서 문제였는데 이번에는 잘 얼지가 않아서 문제네요. 철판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건가? 이 상태로 한번 냉동실에 넣어봐야 되나? 자, 그러면 우선은 절반 정도를 덜어가지고 한번 더 얇게 펴볼게요. 양이 많아서 지금 안 어는 걸 수도 있는데.
옆에다가 조그만하게 우유랑 한번 휘핑크림을 부어보고 상태를 한번 볼게요. 이것도 안 얼면은 이거는 철판 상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전혀 얼고 있지가 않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철판이 지금 덜 얼어진 것 같아요. 한 이틀 넣어놨는데 이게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거든요. 우선은 이거를 다시 덜어내고, 그리고 냉동실에다 한번 넣어놓을게요. 쫙 펴서. 자, 그러면 이거를 우선 냉장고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이거 얼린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오, 여러분 말려요, 말려. 어, 여러분 지금 이게 말려요, 여러분들. 드디어! 예, 어, 제 철판 아이스크림 지금 거의 최초 성공이거든요? 응? 오! 아, 약간 비주얼이 진짜 대패 삼겹살 같죠? 자, 그래도 계속 말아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꽝꽝 얼어가지고 아, 상당히 힘이 들어가는데, 아, 후! 야, 그래도 여러분들 성공했어요, 여러분들. 어, 어, 어이구. 아, 이거 잘 말려요. 오! 아! 좋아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반으로 돌려서, 자, 절반을 막 My camera. Hey, are you okay? Are you okay? Okay. 자, 카메라 괜찮다고 합니다. 자, 어, 아, 말리진 않습니다, 여기는. 자, 좀 두껍게 됐나봐요, 여기는. 아, 자, 그래도 철판 아이스크림이 거의 이제 제가 어, 만들었던 것 <laughs> 중에 대패 삼겹살 모양으로 완전 잘 됐어요. 이게 두껍게 하면은 말리지가 않나봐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손으로 직접 말아줄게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약간 비주얼이 조금 웃길 수 있지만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음, 확실히 시럽을 안 넣어서 그런지 달진 않아요, 아이스크림이. 여러분, <laughs> 잘 만들어졌는데, 예, 진짜 잘 만들어졌거든요. 보시면은 진짜 저번 시멘트하고는 진짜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 어디 보면은 그 과일 아이스크림 전문적으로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서 딸기 바나나 그 스무디하고 그런 맛 날 줄 알았는데, 음, 수씨 한번 먹어볼래? 자, 솔직하게 말씀해주세요.
건강한 맛있네.
<laughs> 풀무원 맛이, 풀무원 맛이야?
아, 근데 아니 근데 그렇게 맛없진 않아. 너가 너무 단맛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래.
예, 이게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다가 좀 시럽을 뿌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설탕을 넣을 걸 그랬네.
아, 근데 맛있어.
이 아이스크림의 브랜드를 한번 지어보자면 풀무원? <laughs> 진짜 건강한 맛. 이거 영상 끝나고 편집하면서 먹어야 되겠네요. 아우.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철판 아이스크림 딸기와 바나나를 한번 넣어봐가지고 딸바 철, 철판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저번에 시멘트보다는 비주얼이 더 완벽해졌고 그 기술이 좀 더 늘어났지만은 네, 도중에 이제 이게 또 잘 안 얼고 그러다 보니까 도중에 조금은 또 실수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좀 더 실력이 좀 향상된 게 <laughs> 보이시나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저는 이제 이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시겠죠 여러분들? 안녕!